내가 내 돈 주고 먹고 맛없다고 글 쓰는 게 그게 잘못인가요? 그거 잘못입니다. 아, 그거 정말 잘못이지. 안녕하세요, 심뽕입니다. 요즘 연돈 연돈 난리예요. 포방터 있을 때부터 난리였고 그 난리가 이어져서 제주도까지 비행기를 타고 넘어가면서까지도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에 연돈 돈까스 제주도 가서 먹고 오신 분이 글을 하나 올리셨어요. 바로 이 글인데요. 찍어 먹는 소스도 작고 양도 작고 포방터 장터에서는 7,000원이었는데 제주도로 가고 나서 양이 적어졌는데도 가격은 2,000원 올랐다. 그래서 포방터 장터에 있을 때 돈가스를 먹을 때는 최소한 가성비로라도 먹을 수가 있었는데 제주도로 가고 나서는 가격이 오른 것만큼 맛이 좋아진 것도 아니고 양도 늘어난 게 아닌 것 같다 하면서 한 번 간 걸로 만족한다. 동네나 다른 곳에 맛있는 돈가스집은 많다. 이렇게 글을 남겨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가서 악플을 남겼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런 악플 말이죠. 학식이나 김밥천국 돈가스 드시길 마음에 안 든다고 블로그에 이렇게 악평 쓰는 거 보기 좋지 않습니다. 거진님. 표현의 자유가 우리나라는 보장돼 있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실제로 표현의 자유가 보장돼 있는 나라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유튜브만 해봐도 알 수가 있거든요. 특히 정치 이야기나 이런 거를 영상에 올리거나 하다 보면 이상하게 노란 딱지 받는다. 왜 나만 노란 딱지지? 왜 이 채널만 노란 딱지지? 이 블로거가 가서 먹어보고 맛이 있다 없다라고 하는 글을 쓴 거기에 찾아와서 악플을 쓴 사람들, 그런 사람들도 과연 그 표현의 자유와 언론의 자유에 포함되는 사람들일까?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비판과 비난은 엄연히 다릅니다. 연예인들 중 몇몇이 자살하는 일이 생겼죠. 바로 그게 악플 때문입니다. 이 악플이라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찢어놓고 비수를 꽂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트라우마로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는, 정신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정도로 힘들게 만들어버리는 게 그런 악플에 인한 테러, 트라우마가 바로 그런 겁니다. 저도 그런 경험이 있죠. 이런 유튜브만 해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. 밑도 끝도 없는 비난과 욕설, 그 다음에 인신공격, 악플 테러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생긴 사람들일까? 보통 사람들과 똑같이 생긴 우리 주변에 다니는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얼굴을 가진 사람들일까? 아니면 정말 생긴 것부터 다르게 생긴 다른 차원의 종족인가 싶을 정도로 그런 악플들을 쏟아내듯이 배설하듯이 쓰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내가 먹어보고 맛없는데 내 돈 주고 먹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솔직하게 쓰는 게 잘못이냐? 제가 잘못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만약에 이 블로거, 이분께서 음식을 전문적으로 리뷰하는 분, 1일 방문자가 최소한 1000명 이상 되는 분인데 이런 글을 올렸다.
그럼 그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돈가스 7,000원, 8,000원, 9,000원짜리 돈가스를 한 달에 한 번 외식할 때만 겨우 사 먹는 사람과 그런 돈가스는 줘도 안 먹어 하는 사람과 돈을 써서라도 찾아가서 저건 먹어봐야 되겠어 라고 하는 사람과, 사실 이 10,000원짜리 돈가스가 특별나봐요. 얼마나 특별나겠습니까? 백종원 씨도 이야기를 했죠. 대한민국에서 가장 맛있다고 얘기한 게 아니라 가격 대비 이건 끝판왕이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이라는 것은 내 나이, 내 성별, 내 수준에 맞는 글이라는 것. 근데 그 글이 대중적으로 퍼져나갔을 때는 내 개인적인 기호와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거기에 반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야 이거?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. 더군다나 이 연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스토리텔링이 잘 돼 있는 집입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이 맛에 대한 평가인데 사람들은 어디까지 투영을 해서 생각을 하냐면 그 부부의 모습, 그 단칸방에 살면서도 백종원이라는 사람의 힘을 얻어서 돈가스를 가격을 올린다거나 아니면 사람을 써서 장사를 더 많이 해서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그동안 해온 게 아니라 그 맛을 고수하기 위해서 지켜왔던 그들의 모습, 그 모습에서 감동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포방터 연돈이 화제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글 쓰신 분은 말 그대로 돈가스 맛만 놓고 이야기를 한 거지 이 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건 전혀 없거든요. 그런데도 이 부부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돈가스집 자체가 맛이 없다는 이유만으로도 싫은 거죠. 그냥 싫은 거죠. 우 몰려와서 악플 달고 그러는 거죠. 근데 제 입장에서는요, 포방터 장터에 있었던 7,000원 그 돈가스 자체도 너무 싼 가격이었고, 고속도로 휴게소 가서 돈가스 한번 드셔보세요. 제주도까지 가서 파는데 가격이 2,000원 밖에 안 올랐다. 제주 흑돼지다. 제주도 삼겹살 1인분 비싼 거 아시죠? 가격을 2,000원 정도 올렸다는 건 저 입장에서는 비싼 것도 아니고 그래도 양심적으로 하시네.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주도를 자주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찾아 찾아가도 가격 대비 아 너무 비싸다 싶은데 맛은 그닥인 경우가 사실 많거든요. 제주도 촬영해놓고도 영상 안 올린 거 무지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생활 물가, 이게 제주도에서 비싼지 싼지 그 정도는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정반대로 이렇게 솔직하게 글을 쓴 이분에게 용기 있다, 솔직하게 자기 표현을 해서 멋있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습니다. 자영업자분들이 요즘 폐업을 하고 모두가 힘들다고 하고 있는 그런 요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맛이 없는 집, 가봤는데 별로인 집은 아예 소개를 하지 않고 있거든요. 내가 쓴 글이 또 누군가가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저는 하려고 하고요. 어떤 영상이든 어떤 글이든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무작정 달려가서 악플을 남기는 것들, 혹시 그런 것마저도 표현의 자유라고 생각하시고 얼굴 보이지 않는다고 말 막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?
그거 범죄입니다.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에게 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내 얼굴을 내놓고 글을 쓰고 있다는 마음으로 댓글 다셨으면 합니다. 정말 핫한 만큼 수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제주도 연돈, 저도 한번 꼭 가서 먹어보고 싶습니다. 열심히 사는 사람에 대한 예의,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맛에 대한 평가는 주관적이고 누구나 할 수 있어야 된다. 그 표현까지도 가로막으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. 하지만 내가 그런 걸 소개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은 조심해 볼 필요가 있다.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